아, 위에 붙는데?
우리 가까워지는.
온다.
운전, 뭐야. 보조석 개피. 뒤에 세웠다.
뒤에 섰어요.
하나야.
뒤에 섰어요.
한 마리 세웠어.
뒤에 섰어요.
어? 이거? 아, 머리는.
기절.
어?
오우.
나이스.
나이스.
좋고.
행.
두 명. 일 평집에 두 명?
아,
저 여기 있는 거 모르는데?
뒤에 차 올라와요. Help. 뒤에 차 올라와. 뒤에 차 올라와요.
잠깐, 잠깐, 잠깐만.
오, 한 명이네. 다행이다. 얘 자가대소정도 있어요.
저쪽에,
너 먹을 사람. 아니, 내가 먹고 있을게. 차를 어떻게 깎지? 나 화염병이랑 드링크 필요한 사람 지금 줄 수 있어. 빨리.
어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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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
또 앞에.
폭도 하나 줄까?
네, 폭 하나만 주세요.
여기. 그리고 이거, 이것도 먹어라. 이것도 먹어. 이것도 먹어.
아, 뭐야. 템포.
내 뒤에 먹어.
한 번에 하나 기절시켜놨어요.
앞에 돌에 살짝 붙어볼게.
한 번에 더 있다.
아, 저기, 돌에 다 있어요.
돌에 다?
네. 쟤네 팀들, 한 팀.
그럼 나 폭 한 번만 던져볼게.
살린다. 연막에.
천천히 할게. 아빠이 붙었다.
<laughs> 왜 이렇게 웃기냐. 닿지도 않는 거.
아, 잡았어야 되는데, 이거. 아,
아, 어어.
아이고, 저걸 못 잡았네.
<laughs> 다들, 다들 오발오발 하고 있어.
삼 대 삼인 것 같은데?
나 올라갈게. 한번 봐줄래?
나이스.
한번 땄어요, 땄어요. 아, 바위 옆에, 왼쪽, 바위 왼쪽.
한 명 남았다. 너 부활해, 부활해. 자가 눌러.
여기 바위, 여기 바위.
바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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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 위에.
한 번 바위.
대각선. 일, 일 번님. 왼쪽, 돌아요.
아, 나 내 머리? 오케이, 오케이.
왼쪽 돌아요. 지금 바로. 어, 그 넘어가면 제 피 채워요.
아!
어.
어,
아, 얘 살았나 보다.
바위, 바로 나 삼 번님 바로 앞에.
뭐야, 이게. 아.
오우.
이번아, 너 자가 있다고 했잖아.
자가재생.
왜 안 눌렀어, 여태?
아, 깜빡하고 있었어.
아, 내가 말했잖아, 방금.
안 돼!
안 돼, 안 돼, 안 돼. 왜 총 안 들고 있어? 왜 총 안 들고 있어? 이씨. <laughs> 아씨, 총 안 들고 있었어.
아!
아, 쟤도 다 간 거예요?
어, 그런 것 같아.
아베이.
야, 내가 대치하면서 너 자가 쓰라 말했잖아. 왜 이렇게 늦게 썼어? <laughs>
다, 다 기절하고 나니까 생각이 났어.
오,
나이스.
튈까?
쉬는 게 나을 듯. 복귀 전하게.
복귀 전하게 복귀전 시켜주기 싫은데.
아, 아,
<laughs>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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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어, 뒤에 온다. 발소리. 중, 중앙.
일 층, 일 층 가운데.
봤다.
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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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
<laughs>
뭐야?
나도 쏘려고 나왔는데 <laughs> 내 머리 쪽에 또.
개그맨이야? 어,
나 피 없죠. <laughs>
아, 이거 너무 고의성으로 한 것 같네.
빨리 내놔, 빨리 내놔, 빨리 내놔. 나 핵 맞은 줄 알았어. 쟤 반대로 나왔거든? 쟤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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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다른 분이랑 착각했어. 대탄 하나 남음.
계획대로 되고 있어요.
들어주세요.
무슨 소리세요? 그거 잘 건데.
이렇게 재밌는데?
아! 잠깐만.
에, 뭐야, 뭐야, 뭐야.
어, 아, 미안해. 나 너무 놀랬어.
뭐야, 뭐야, 뭐야.
너무 놀랬어. 미안해, 진짜.
그 앞에 발, 두 명.
네.
차 밑으로 떨어진다.
어, 아, 저걸 못 잡냐? 이걸 날 쏘네.
한 명 더 있는데?
하나 더.
아, 나 삥 맞아서 기절. 여기 하나 남았어, 마지막.
와, 여기 내가 진다고? 아싸.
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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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
몰라, 없어. 안 보여.
어, 뭐야, 왜, 왜, 왜. 어, 깜짝아, 어, 깜짝아, 어, 뭐야.
아이고,
아니, 두 팀이다.
안 보였어.
아, 왜 이렇게 많아?
아, 나 삥 맞아서 여기 있는지 안 보여가지고. 쏘리. 내가 총소리 한번 냈다고 다 일로 온 거 아니야?
아니면 혹시 사자후를 해서 여기 다 온 거 아닐까요?
아, 목 아파. 홀리 씨.